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유다인들에게 내 아버지께서 여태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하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때 오소서 성령님. 사순 4주간부터 여러분들 이제 지속적으로 요한복음의 말씀 듣게 됩니다. 말씀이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이 요한복음 요 대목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신부들도 강론하기 되게 좀 그런 부분들이 생기긴 하는데, 이 말씀이 얼마만큼 중요한가, 교회의 근원적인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주의 깊게 잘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복음 기억나시죠? 기억 안 나요? 네, 10시간 전인데 벳자다 연못에서 말 그대로 물이 흔들리는데 자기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예수님이 일어나 들것을 들고 걸어가라. 그 사람이 가서 너 누가 고쳐줬는데 안식일에 들고 다녀, 유다인들이 막 그러니까 누군지 몰랐는데 나중에 예수님이라는 걸 알고 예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유대인들이 와서 왜 안식일에 당신 이런 일 합니까? 거기에 대해서 쭉 나오는 도식에 있는 부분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이 들으셨던 요한복음 5장 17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 하나를 딱 그냥 한마디로 딱 요약하면 뭐냐면, 나는 아버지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내가 내 일을 하는 게 아버지의 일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모시고 있었던 하느님의 일을 하고 있는데 왜 내 일이 틀리다고 하느냐. 내가 내 일을 했으면 틀릴 수 있지만 나는 오로지 하느님의 일을 하고 있는데 왜 나보고 뭐라고 그러느냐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거, 안식일에 왜 일을 하냐고 그러니까 제일 첫 서두에 뭐예요? 하느님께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나도 일을 하는 것이다. 그 일이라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노동이라는 관념에서 잘 봐서 그런데 그게 아니라 안식일은 무엇입니까? 인간을 위해서 쉼을 정해놓은 날인데 이 날에도 하느님께서는 어떻게 인간의 회복을 위해서 일을 하고 계신다. 그렇다면 말 그대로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 역시도 어떻게 하느님과 똑같이 인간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일하고 계셨다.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들 말 그대로 아픈 이들을 낫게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럼 그건 일입니까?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총이고 쉼입니까?
그죠. 은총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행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말 그대로 자기 주위에만 꽉 쪼아져 있던 사람들, 말 그대로 자기들이 그것들을 위해서 권력을 행사할 수 있었던 바리사이파들에게 있어서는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무엇이다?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느님의 아들로서 인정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하나도 이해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예수님을 결국에는 신성모독을 하는 그 누군가 하나로 치부해버렸던 것이고, 그래서 죽이려고 노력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모습에 가깝습니까? 아니면 바리사이파의 모습에 가깝습니까? 제가요, 제일 둔산동 성당에서 지금 1년 몇 개월째 지금 사목을 하고 있잖아요. 제일 신기한 게 뭐냐면, 왜 아직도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하는 사람이 계속 나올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더 한 건 지금 이제 고해성사 시즌이잖아요. 그죠? 고해성사들 드리시죠? 고해성사 어떻게 해야 돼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나의 범한 모든 죄를 전능하신 하느님과 신부님께 고백합니다. 고백한 지 3개월 됐습니다. 지난 판공 때 고백성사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고 죄 고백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아니요? 그죠? 안 하는 사람이 여러분들이 70%예요. 성부와 성자와도 안 해, 잘. 들어와가지고 신부님 이시요? 제가 미사 빠져가지고 이런 사람이 한 20%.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가만히 있어. 하세요. 예. 네. 미사 빠졌어요? 제가 아이고 기도 안 했네요. 앞에는 싹 생략해요. 그래서 아니 좀 앞에도 좀 하고 하면 마치 처음 듣는다는 듯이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여러분들 50%가 넘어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제가 그래서 혼자 이렇게 고해소 안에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왜 그럴까? 전임 신부님은 이런 말씀 안 하셨습니까? 안 하셨어요? 그럼 신부님도 잘못이네. 저는 전임 신부님도 분명히 같은 말씀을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볼 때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최소한의 부분들에 대해서 지켜야 될 기본적인 것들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있죠. 어떻게? 성당에 들어오면 떠들어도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그렇죠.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성당에 오면 여러분들 제일 먼저 어디 와야 된다? 예수님한테 먼저 와서 기도, 성호 긋고 가서 수다를 떨어야지. 그죠? 카페 만들어 놓으면 그냥 카페로만 쑥 들어가. 응? 와서 성당에 가서 예수님 저 왔어요? 인사하고 카페 가서 커피를 먹어야죠. 그죠? 기본이잖아. 응? 그런데 안 그런 경우가 태반이다. 왜? 내 마음대로의 신앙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면에서 살펴보면 우리는 바리사이파와 닮아요. 내가 정해놓은 거, 내가 원했던 거, 그냥 내가 바라는 신앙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사제들이 또는 가르치는 그 누군가들이 하느님의 말씀을 교회의 가르침과 전통에 비추어서 이야기를 한다. 그런데 내가 듣기 싫은 소리다. 그러면 어떻게? 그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 안에 담겨 있다. 철저하게 버려야 될 부분이 아니겠는가. 여러분들 1948년에 파리에서 태어난 소설가이자 여러분 다 프랑스의 현대 철학자이기도 하고 대단히 프랑스를 대표하는 그 작가가 한 명이 있는데 이 사람이 파스칼 브루크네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말을 했냐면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꼭 그 나이인 것은 아니다. 저는 이걸 들었었을 때 이런 비터문이라는 영화의 원작자이기도 하죠. 이 사람 했을 때 정말 그렇지 않을까. 내가 40년, 50년의 신앙생활을 했다라고 해서 그것이 정말 무르익은 40년, 50년의 신앙생활일 수 있을까? 오히려 제대로 배워서 정말 열심히 하느님의 원칙을 지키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하고 있는 영세받은 지 6개월, 1년밖에 안 된 사람보다도 훨씬 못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한 번쯤 우리 마음을 되짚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 나눌 여러분들 사회교리는 이제 제2장, 1부 2장의 1항 부분입니다. 60항에서 이제 71항까지인데 60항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류의 기쁨과 희망, 슬픔과 고뇌를 나누는 교회는 언제 어디서나 모든 사람과 함께한다. 구원의 봉사자인 교회는 추상적 차원이나 단지 영적 차원으로 있는 것이 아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과 역사의 구체적인 상황 안에 있다. 그 안에서 인간은 하느님의 사랑을 만나고 하느님의 계획에 협력하도록 부름받는다.
되게 중요한 대목 중에 하나를 한번 전체적으로 읽어봤습니다. 교회가 단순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기도만 하고 있는 추상적인 장소, 저 멀리 있는 하나님과 그냥 기도하면서 만나게 되는 그런 장소일 수 없다. 오히려 어떻게 세상 안으로 들어가는 교회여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기쁨을 나누고 슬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모습이어야 된다. 여러분들 간혹 가다가 얘기 들어보면 엄청난 직무에 시달려가지고 자살하는 사람들이 있죠. 우리 검사 중에서도 옆에 앞에 있으니까 우리 여기 법원에 있으니까 검사 중에서도 너무 직무에 시달려서 자살하는 검사들도 있고 의사들도 있고 PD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거 들어보셨죠? 그때마다 여러분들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아이고, 저렇게 공부해가지고 검사, 의사, 에? 저렇게 방송인 되고 했었는데 아이고 얼마나 힘들었으면 저랬을까 마음 아파하시죠? 그렇죠? 그렇죠? 하청근로 안에서 말 그대로 고용불안과 인재의 어떤 부분들, 말 그대로 죽음의 외주화라고 흔히 이야기하는 것들도 우리 뉴스에서 자주 들었습니다. 거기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젊은 청년 노동자들 만났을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똑같이 아파하고 똑같이 힘들어하고 똑같이 어려워하는 그 모습에 대해서 연대하고 계십니까? 혹시 말 그대로 젊은 의사의 죽음에 대해서는 가슴 깊이 동참하면서 젊은 하청 노동자의 죽음에 대해서는 대수롭지 생각하지 않는 그런 경향들을 혹시 갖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누구나 죽음 앞에서 평등하고 누구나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든 죽음 앞에서 같은 느낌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한번 좀 깊게 생각해 봐야 될 부분 같습니다. 61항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일무이한 개성을 지닌 모든 인간은 사회 안에서 모든 사람들과 관계를 맺도록 되어 있는 존재이다. 인간 문제에 대해 전문가인 교회는 인간의 소명과 열망, 인간의 한계와 불안, 인간의 권리와 의무 안에서 인간을 이해할 수 있고 인간 존재의 역사적, 사회적 환경 안에서 울려 퍼지는 생명의 말씀을 이야기해야 한다. 62항에서 65항까지는 이 말씀을 합니다. 교회의 사명이 세상의 일과 동떨어져 있지 않다. 교회는 사회교리로 복음을 선포하고 사회구조 안에 복음을 현존시킨다. 그 복음을 통해 인간의 품위와 사람을 지키는 교회의 소명을 인간에게 증언한다. 그리고 하느님의 지혜에 부합한 정의와 평화를 인간에게 가르친다. 교회가 말하는 사회교리는 자유를 가져다 주는 말씀이다. 교회는 교리를 통해 본연의 사명, 즉 하느님 나라의 지상 실현에 대한 사명에 충실하려 한다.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와 일치하는 교회의 모습이고 그 일치는 사랑이다. 이 사랑은 아버지와 아들의 사랑이며 그 사랑이 교회 안으로 들어온 것이며 이 사랑의 관계성을 통해 교회의 연대 안에 있는 모든 인간 존재에게 교회는 그 영향을 미친다. 68항까지 이야기합니다. 교회의 근본 사명은 복음 선포이다. 그리고 이 교리는 이 복음 선포를 위한 도구적 가치를 지닌다. 이 교리가 교회의 봉사직과 예언직을 수행하는 특별한 방법이다. 하지만 교회는 사회생활의 모든 측면을 책임지지 않는다. 교회가 이야기하는 권리와 의무는 바로 구세주 그리스도를 선포할 교회의 고유한 권한으로 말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잠깐 해석해 드리면 여러분들 예전에 남미에서 한참 동안 정말 독재 권력, 부정부패한 세력들, 말 그대로 자기네들의 권력만을 위해서 민중들의 삶에 대해서는 아무런 생각하지 않고 있고 여러 가지 테러와 여러 가지 막 말 그대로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 아주 빈번하게 일어난 데에서 여러분들 해방신학이라는 것이 시작을 했는데 거기에 여러 가지 딜레마가 있었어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내 앞에 지금 굶어 죽어가고 있는 말 그대로 너무나 배가 고파서 굶고 있는 아이, 눈물조차 마말라가지고 말 그대로 있는 아이가 있어. 그 아이에게 빵을 먼저 줘야 될까요? 아니면 하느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라는 교리서를 먼저 줘야 될까요? 빵을 먼저 줘야 돼요? 교리서를 먼저 줘야 돼요? 빵! 무슨 교리서! 정말 한 명도 없어요? 아니죠. 두 개를 동시에 줘야죠. 빵은 주지 않고 하느님 말씀에 사랑만을 준다면 공허한 선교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빵만 주고 하느님의 말씀은 아무것도 선포하지 않는다? 그건 교회가 아니라 NGO죠. 이 부분들에 대해서 잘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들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 이야기 알고 계시죠? 착한 사람의 비유 이야기에서 제일 첫 번째 착한 사마리아 사람이 한 건 뭡니까? 강도를 당해서 다 죽어가는 사람을 어떻게 치료해줬다. 1번이에요. 1번까지는 우리 신자들이 매우 잘해. 그렇죠? 그래가지고 막 여러 가지 도움 청하고 뭐 하는 사람들 와서 도와달라고 엄청 잘 도와줘. 1번까지는 그리스도인들이 잘해. 그런데 착한 사마리아 사람은 1번으로 끝나지 않아요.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을 데려다 여관에 눕히고 내가 다음에 돌아올 때까지 이 사람을 보살펴 주시오 라고 하고 뭘 합니까? 2차적 치료를 하죠. 왜? 그 사람을 치료만 해두고 거기다 놔두면 또 강도를 당할 수 있고 잘못될 수가 있으니까. 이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도와줬다면 그 사람이 왜 그런 상황 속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지를 알아보아야 되고, 그런 사회적 제도와 다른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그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의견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날에 있어서 그리스도인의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1번에만 치중하고 1번을 다하면 그리스도의 의무를 다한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교리 이제 마지막 69항에서 71항까지 1장 1항, 1부 2장 1항이죠. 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는 인류에게 신앙의 진리를 가르치는 교사가 될 권리가 있다. 교회는 교의 진리뿐만 아니라 인간성 자체와 복음의 근원을 둔 도덕 진리를 가르치는 교사이어야 한다. 이 권리는 권리이자 동시에 의무이다. 이는 교회가 자신을 부인하고 그리스도께 대한 자신의 충실성을 부인하지 않고서는 이러한 책임감을 면할 수 없다. 말 그대로 교회가 이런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감을 가지고 변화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회는 둔산동 175번지가 아니에요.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있는 이곳, 이 공동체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전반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오늘 1부 2장의 1항 종합해보면 교회의 이 교리를 전파하는 가장 큰 이유는 복음 선포의 한 방법으로 세상이 하느님 나라를 구현하는 실천적 방법이기 때문이다. 즉 교리를 통해 세상의 교회의 권리를 드러냄과 동시에 연대하는 모든 인간에게 하느님 사랑의 정점을 보여주어 그 안에서 하느님 사랑을 알려주고자 하는 의무의 실천을 이루고 있는 것이다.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순시기 지내면서 제 나름대로 반성해 보면 그래도 은경축에 가까워지는 성직자인데 사목자의 진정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행정이나 사업, 조직에 매몰된 익명의 관리자의 모습으로 더 가고 있지 않은가, 그렇게 변질되고 있지 않은가 성찰해 봅니다.
우리 신자분들도 한번 성찰해 봐야 됩니다. 아직도 봉헌하는데 1,000원 더 낼까 말까 따지고 있고, 남을 도우는데 필라테스와 카페에서 수다 떠는 시간은 다 빼버리고 시간은 없다 이야기하지 않는지, 신문 하나 보고서 모든 것을 다 아는 것 마냥 권력의 시녀의 노름에 그저 순응하면서 인간의 존엄성을 외치는 이들을 혹시 잠자코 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 번쯤 깊게 성찰해 보아야 될 부분입니다. 적어도 이번 사순시기 동안 미사 빠졌습니다 라는 말의 되풀이가 아니라 다른 이들과 연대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이들에게 하느님의 사랑을 적극적으로 보여주지 못하는 이기적인 신앙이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10번이 넘는 강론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그런 분이 단 한 분도 계시지 않아서 아쉬운 하루의 시작입니다. 내일에는 모레에는 적어도 그렇게 성찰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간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